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어, 주사님, 음, 주사님께서 금년이, 금년 봄에 그랬나요?
네, 네.
아주 좋은 일이 있었다면서요?
아, 정확히는 작년 유월 육 일이고요.
네,
그때 제가 오월 말에 상담을 이렇게 상담 받으면서 선생님께 여쭤보기를 근래 좋은 꿈을 꾸는데 좋은 일 있을까 여쭤봤더니 재물은 있으니까 그럼 혹시 복권 한번 사보세요. 그러셔서 제가 복권을 정말 상담 맞춰 내려가는 게 샀었거든요.
네네. 네.
샀는데 현충일 그 무렵에 정말 삼 등이 됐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다고 선생님 전화 드리고 했었는데,
음, 음. 근데 그, 그 무렵쯤에, 어, 또 다른 고객께서도 이 등이 됐습니다.
음, 네. 아, 아,
그분은 이 등이었는데, 아, 이, 어, 오천 몇백 정도 됐는가 봐요. 근데 실수령액은 사천팔백인가 수령했더라고요.
네. 네, 세금 많이 떼가요.
네, 그분도 어, 재물도 좋고 해서 어, 관청에서 좋은 소식이 있겠다 해서 꿈 좋은 꿈에 한번 해보십시오 했더니 부인이 돼지 꿈을 꿨었답니다.
네.
그분이.
아, 네.
근데 복권을 부인이 살아가니까 딱 한 장만 샀대요. 그런데 이게
오, 저는 오천 원치 샀는데, 삼 등 됐는데 그분은 천 원치 샀는데 이 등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와.
참.
<laughs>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제가 올해도 재물운이 좋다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좋은 꿈을 계속 꾸는데 현재 아직 뭐 제가 원하는 일 등이나 이 등 되지 않고 있는데, 네,
음, 예, 예. 아, 지금은 좀 이 등, 아, 그래도 앞으로 남아있는 한 육 개월, 육 개월이 팔월 칠일부터 내년도 일월 오일까지가 우리 여사님한테는 아주 부귀영화로운 꿈이니까, 아니, 부귀영화로운 운의 시간대니까 한번 잘 타이밍을 봐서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네, 네. 그래서 제가 삼 등도 한번 마저 당첨된 기억도 있고 해서 이제 기회가 있었으니까 선생님 말씀 믿고 제가 매주 조금씩 한번 구매를 해볼까 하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야 되겠죠.
지금 현재.
네.
네, 그래서
어, 그러면 그때 어, 삼등 꿈을 어떻게 꾸셨죠? 어떤 꿈을?
그때 음, 제가 바다에 가서 그러니까 거의 소라에 가까운 크기가 요, 요즘 현대인들 말하는 다슬기라고 얘기하죠. 고둥? 그거를 제가 많이 채취를 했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아, 그래도 전복을 한번 찾아볼까 해서 전- 돌을 뒤집었는데 <laughs> 전복은 찾지를 못하고 그, 그 큰 고둥을 엄청 많이 잡아 나왔었거든요.
음, 네. 아, 예.
그래서
전복을 만약 잡았었으면 이 등이 아니, 아니 삼 등이 아니라 이 등이 됐을까?
네, 저도 삼 등에 당첨되고 나서 아, 그 꿈이 이게 재물운에 해당되는 꿈이었더라면 그날 밤 꿈에 내가 기어이 전복을 찾았어야 되는데 찾지 않고 나온 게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laughs> 일 등이 됐을까?
<laughs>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도 꿈에 바다에 가서 큰 조개도 잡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예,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고대 시대 때부터 이 조개류, 이 조개패가 재물을 뜻했으니까 꿈을 그렇게 그러한 고동이라든가 전복 이런 꿈을 꾸게 되면 재물적 요소에서 길함이 있다 이렇게 해명이 될 수 있네요.
음, 네. 네. 제가 어, 오늘이 지금 유월 이십 일이니까 십칠 일 날, 제헌절 날에도 사실은 오천짜리 하나 샀는데 오등 두 개 만원 당첨됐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건 좀 겨우 이제 요만큼 이익 본 거라 좀 말씀드리기 뭐하고 제 목표는 더 큰 거니까 만약에 선생님 말씀처럼 내년 뭐 이월 사일 이전에 일 등이나 이 등 당첨이 되면 제가 선생님께 정말 큰 감사의 큰 선물 한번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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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반드시 당첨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선생님 기대해 주세요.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